네.
잠깐만.
크게 찍어야지.
아니, 왜 이렇게 이게, 에?
와, 멕시코 감자라고 고라고라?
앉으세요.
진짜 무지하게.
응.
아니, 이거 저거 보이게 해, 그래요. 딱 저거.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올리면 되니까.
자,
예.
네.
말씀해 주세요.
설명해 보세요.
네, 이 감자 이름이 멕시코 감자인데요.
아, 네.
얀빈이라고 한데 이름이 얀빈. 네,
얀빈.
얀빈.
키로는 4.6kg가 나가고
예.
와, 크다.
강남에 계신 어르신이 농사를 지어서 선물을 받았어요.
아이고, 예, 그래요.
예.
네네.
근데 더 너무 신기하고 희귀하고 이러고 처음 보네.
네.
입을 딱 벌리고 있네. 뭘 달라고 그러나? 이거 봐, 이봐. 수염도 달렸어요.
드셔야죠. 왜 구경만 하세요?
어, 수염, 너무 신기하죠?
너무 신기하다, 그죠? 네.
야, 오늘 여기 잘 왔네.
불 조정을 좀 잘하셔야 고기가 안 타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셌다가 조금 이따
아니, 왜 다 거기로 가요?
아니 거기 숫자가 5이요 그래도.
아이, 우리가 내가 싫은가 봐, 거리 가는 게.
앉으세요. 거기 네 분 앉으시면 돼요.
아이고 우리 그렇지 이쪽 고기가 더 좋은 거 봐요.
에? 거기가 더 좋은 걸로 갖다 놨나. 예.
네, 고기는요 넉넉히 잡어요. 제가 잡수는 대로 쓸어 올 테니까 한꺼번에 많이
아 예.
아이고.
썰어 놓으면 고기를 버려요.
예.
예.
팔 수도 없고 버려야 돼.
여기 멕시코 감자래요.
그러니까 저기 잡수는 대로 조금 조금 자꾸 썰어서 놓을 거니까요.
근데 멕시코 감자 이거 4점 몇 킬로? 이렇게 크면 이거 <laughs> 여보세요.
사장님 많이 드세요.
이거 수염도요.
네, 네, 고맙습니다.
수염이고 요거 잎이에요. 잎.
사장님 이렇게 전화까지 맨날
잎. 이건 코인데 뭐 나무가 쳤나 코라고는 할 수 있을라나?
아니요, 어제도 전화를 하셨어요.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장님 꼭 모시고 오시라고 내가 먼저도 그러고.
여보세요. 많이 보세요. 멕시코 감자. 회장님 이거 이름이 뭐라 그랬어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